사람들이 미인을 좋아하는 이유? 복합적인 심리적, 생물학적 요인이 작용하기 때문. 미적인 아름다움에 대한 선호는 진화론적 측면, 사회 문화적 학습, 개인의 경험 등 다양한 요소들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진화론적 관점. 건강과 생식 능력. 미인은 건강하고 생식 능력이 높다는 신호로 인식. 이는 유전적으로 우수한 자손을 번성시키려는 본능적인 욕구와 관련. 균형 잡힌 얼굴, 깨끗한 피부, 건강한 머리카락 등은 건강한 유전자를 나타내는 지표로 해석. 베이비 스키마. 아기에게서 보이는 특징들은 귀여움을 유발하고 보호 본능을 자극. 성인 여성에게서 나타날 때도 유사한 긍정적인 반응을 유발. 심리적 요인. 쾌감 추구. 미인을 보면 뇌에서 쾌감 물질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짐. 미적 경험이 긍정적인 감정과 연결되어 있음을 시사. 과시효과 인정 욕구. 아름다운 이성을 곁에 두고 다른 사람들에게 과시하고 싶은 욕구. 사회적으로 아름다움이 높이 평가되기 때문에 미인을 선호함으로써 사회적 인정과 지위를 얻고자 하는 심리도 작용. 익숙함과 개인적 취향. 미의 기준은 문화, 시대, 개인의 경험에 따라 다름. 개인적으로 익숙하거나 매력적으로 느끼는 스타일의 얼굴을 미인으로 인식. 사회 문화적 영향. 사회적 학습. 사회적으로 아름다움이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미디어를 통해 미인상이 끊임없이 제시. 사람들은 특정 외모를 아름답다고 학습. 문화적 차이. 문화권마다 미의 기준이 다름. 어떤 문화권에서는 문신이나 신체 변형을 통해 아름다움을 추구하기도 함. 결론적으로 미인을 좋아하는 이유는 본능적인 매력 추구와 더불어 사회 문화적 학습, 개인적 경험 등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할 수 있어요.